안녕하세요. 저는 세무사 이청호라고 합니다. 세금과 관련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돼서 유튜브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 세금이란 어떤 거고, 어떤 세금이 있고, 또 그 세금은 어떻게 납부가 이루어지고, 그 세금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법적 테두리 이내에서 줄이는 절세를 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들을 앞으로 좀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오늘이 이제 첫 촬영이고, 뭐 제가 뭐 이런 촬영들을 거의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색하고 말도 많이 꼬이고 할 것 같은데 처음이니까 이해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세금이란 어떤 것인지 좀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너무 딥하게 가진 않고 얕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금의 정의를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세금이라는 건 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재정 운영 활동을 하기 위해서 국민으로부터 좀 강제적으로 거두어들이는 금전 또는 재화를 이야기, 금전 또는 재화를 이야기합니다. 아, 처음이라서 말이 좀 많이 꼬이는데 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세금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릴 때 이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국민 또는 주민으로부터 강제적으로 거두어들이는 금전 또는 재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국민 또는 주민으로부터 강제적으로 거두어들일 수 있는 명목은 이 세금이라는 것 자체가 법률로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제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팔 조를 보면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납세 의무를 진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법적인 근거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는 강제성을 띠고 세금을 거두어들일 수 있는 거고요. 저희가 이제 국방의 의무들과 같은 어떤 법적인 의무들은 법률에 따라 정해진 거기 때문에 국가가 국민이나 또는 주민에게 강제할 수 있는 강제성을 띠게 되고요. 국민이나 주민이 법률적인 의무를 정당하게 이행하지 않으면 법적인 처벌까지 받게 됩니다. 그래서 국민이나 주민들은 반드시 납세 의무 이행을 꼭 준수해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뭐 세금의 사전적인 의미가 될 수 있겠고요. 그러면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대체 뭐 하려고 세금을 거둬들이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세금을 거둬들이는 목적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요거는 어떤 뭐 교과서적으로 딱히 정의가 있거나 뭐 정해진 틀이 있는 게 아니라 개인적인 생각을 정리한 거기 때문에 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세금의 목적은 총 네 가지가 존재합니다. 판서를 하기 전에 양해 말씀 구하면 제가 굉장한 악필이어서 글씨를 좀 알아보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글씨를 보시기보다는 그냥 제가 드리는 말씀을 듣는 게 더 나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금의 목적을 저는 개인적으로 총 네 가지로 정리해 봤는데요. 그 네 가지를 차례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첫 번째는 재정 조달 목적입니다.
국가 또는 뭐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어떤 공공재를 공급하거나 공공서비스를 국민 또는 주민들에게 공급하기 위해서는 당연하게 재원을 확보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런 재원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세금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소득의 재분배가 있습니다. 소득 재분배가 있습니다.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너무나 당연하게 뭐 자본을 많이 지닌 분들도 계시게 되고 상대적으로 수입이 적으신 분들도 있게 되는데요. 뭐 역사 얘기까지 해서 좀 그렇지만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게 됐던 원인이 자본주의가 처음 도입되고 자본주의로 인한 소득 격차가 너무 크게 벌어져서 경제적인 대공황이 찾아오고 이런 이유들이 있었는데요. 자본주의 사회 내에서 소득 재분배의 필요성이 대두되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위해서 이제 정부가 기업들의 경제활동에 개입하게 되고 이런 내용들이 발생했는데, 정부가 이제 기업의 경제활동에 개입하는 가장 큰 부분이 바로 세금을 책정하는 부분입니다. 세금을 누진세 제도를 통해서 좀 소득이 높은 사람들의 소득을 세금으로 좀 더 많이 거두어들여서 소득이 상대적으로 낮은 분들한테 복지를 통해서 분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데, 어, 이런 목적을 위해서도 세금이 이용됩니다. 세 번째로는 경제 조정 역할이 있습니다. 아, 글씨를 너무 못 쓰네요. 발전하다 보면 좀 경제 상황이 굉장히 활황일 때도 있고 좀 반면에 요즘 같이 경제적인 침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정부에서는 세금을 통해서 이렇게 경제가 조금 최대한 안정적인 상태로 진행될 수 있도록 조정을 하는데요. 경제 상황이 너무 활황일 때는 세금을 뭐 비교적 좀 높게 책정함으로써 경기가 조금 안정적인 상태로 너무 과열되지 않은 상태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최근과 같이 이제 경기가 침체됐을 때는 투자를 좀 더 유치한다던가 소비자의 소비를 좀 더 촉구시키기 위해서 세금을 상대적으로 조금 낮추는 그런 정책들을 도입함으로써 경제를 조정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어떤 국민이나 주민들에 대한 행동 유도를 위한 목적이 있겠습니다. 행동 유도. 네. 행동 유도라고 하면은 이제 세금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예를 들 수 있는 게 저희가 환경세라고 하죠. 어떤 환경 오염이 예상되는 그런 부분들의 환경세를 부담함으로써 국민 또는 주민들이 환경 오염을 최대한 좀 신경 쓰고 뭐 환경 오염 감소를 위해서 좀 그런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도록 그런 행동을 유도하기 위해서 매기는 세금들이 있고, 또 이제 주류세나 담배 소비세 이런 세금들은 국민들이 음주 활동을 하거나 흡연 활동을 함에 있어서 좀 국민 건강 목적으로 어, 이런 행동들에 세금을 부과함으로써 국민들이 이런 행동을 할 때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렇게 해서 좀 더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행동을 유지하게 하기 위해서 어, 말이 좀 굉장히 많이 꼬입니다. 네. 국민들이 좋은 쪽으로 가는 행동을 유도하기 위해서 또 세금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했을 때 세금의 네 가지 가장 큰 목적은 이렇게 재정 조달, 소득 재분배, 경제 조정, 행동 유도 총 네 가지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국민이나 주민으로서 내가 내는 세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세금의 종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금에 대한 강의에서 모든 세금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당연히 불가하고요. 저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어, 실질적으로 맞닥뜨리고 뭐 납부를 많이 해보았기 때문에 좀 친숙한 세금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가, 저희가 내는 세금은 그 세금을 징수하는 주체에 따라서 국세 그리고 지방세로 나뉘게 됩니다. 국세와 지방세, 요렇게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음, 이 국세와 지방세 안에는 또 굉장히 많은 세금들이 있는데, 분류하기 가장 좋은 부분은 국세 같은 경우에는 먼저 관세가 있고 저희가 실질적으로 내는 내국세가 있습니다. 이제 관세 같은 부분은 사실상 세무사들이 담당하는 게 아니라 전문으로 담당하는 관세사분들이 따로 계시기 때문에 제가 관세에 대해서 말씀을 따로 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내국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방세는 또 다시 그 지방세를 거두어드리는 단체 분류에 따라서 도세와 시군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좀 집중해서 보아야 될 세목은 내국세와 도세, 시군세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게 되겠는데요. 내국세 안에는 보통 일반 납세자분들이라고 하죠. 뭐 사업을 하시거나 회사에 속해 있는 직장인이시거나 이러한 국민들이 일반적으로 납-, 납부하는 내국세에는 흔히 말하는 종소세, 종합소득세가 있고, 또 물건들을 구입할 때 내는 부가가치세, 줄여서 말하는 부가세가 있고, 또 이제 법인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납부하는 법인세. 이제 중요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세목의 종류가 좀 더 많이 있는데, 뭐 제가 뭐 글씨를 잘 쓰지도 못하고 칠판도 조금 좁기 때문에 다 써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이 부분은 아마 피디님께서 시청각 자료를 이쪽에 아마 띄워주실 겁니다. 피디님, 시청각 자료는 이쪽에 한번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금 이 자료를 보신 것처럼 세금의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 강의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세금에 대한 좀 전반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는 거고, 각각 세목에 대한 좀 자세한 설명들은 앞으로 업로드 해드릴 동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첫 번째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어, 뭐 제가 드리는 말씀이 이제 시청자분들께 정확히 잘 전달될지는 모르겠으나 잘 전달되길 좀 바라며, 오늘은 이제 첫 영상인 만큼 조금 짧게 좀 테스트 해보는 느낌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 봤는데요. 이제 다음번 영상부터는 조금 더 세금에 대해서 오늘보다는 좀 더 심도 있게, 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이 실질적으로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을 설명드릴 수 있도록 어, 그런 영상들을 한번 찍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